nine one one, what is the address of your emergency?
I'm at thirty-three seventy, and the neighbor lady just said her husband or boyfriend just accidentally shot himself.
Where is the, the wound at?
Where did he get shot? In his cheek. In his cheek.
In his cheek?
Yeah.
경찰이 도착했을 때 앰뷸런스와 소방차가 이미 도착해 있었고 현관문 계단 쪽에는 피가 많이 있었습니다. 총을 맞고 사망한 남자는 서른다섯 살의 매튜 헤더샷이라고 했습니다. 집 앞에서는 한 여자가 울부짖고 있었고 그녀는 정신줄을 놓은 듯 보여 경찰은 어쩔 수 없이 안전상의 문제로 수갑을 채웠습니다.
Please let me go to his body.
No.
I'm gonna pee myself because I'm in love with him. Never been handcuffed in my life.
Have a seat on that chair for me, Rita.
Oh, I can't live without that. Please help me. He he's the kindest person that I've ever met in my life.
그녀가 조금 진정되자 경찰은 어떻게 된 일인지 물었습니다.
We were just moving our guns. He was like, babe, let's move our guns.
Yeah.
And he had the gun in his hand, and I took it, and it boom. I didn't realize he was
그녀는 자신이 총을 잡았을 때 갑자기 총알이 발사됐다고 진술했습니다.
Hey, did you call my brother? I'm not gonna I'm not gonna make it. I love that. I'm so sad.
This is a closed crime scene.
경찰이 노란 테이프를 사건 현장에 두르고 있을 때 여자의 남자친구란 사람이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남자친구에 따르면 맷은 리다의 전 남자친구인데 지금은 친구로만 지내는 사이로 리다가 지낼 곳이 없어 맷의 집에서 잠시 머무르고 있다고 했습니다. 남자친구의 설명을 들은 경찰은 여자의 행동이 더 의심스러웠습니다. 결국 룸메이트가 사망한 것인데 왜 이렇게 과하게 슬퍼하는지 기괴하게까지 보였습니다. 사망한 남자는 천구백팔십칠 년에 태어난 매튜 헤더샷으로 사람들은 그를 맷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는 이 가정의 첫 아이로 가족들의 사랑을 듬뿍 받으며 자랐습니다. 그러나 부모님은 그가 세 살 때 이혼하셨고 맷이 열 살이 되던 해 어머니가 재혼하시게 되면서 그는 새아빠를 맞이했습니다. 새아버지와 맷은 꽤나 친하게 잘 지냈고 맷이 열다섯 살 되던 해 쌍둥이 여동생들도 태어나 집안은 늘 북적거렸습니다. 맷은 느긋한 성격으로 까탈스럽지 않아 누구와도 금방 친구가 되었습니다. 맷은 친아버지와도 연락하며 지냈지만 증조 할머니 마틸다는 손자 맷을 늘 안타깝게 여기고 최선을 다해 그를 보살폈습니다.
맷과 할머니와의 관계는 매우 끈끈해 맷은 모든 비밀 이야기를 할머니와 함께 했으며 둘은 서로를 잘 이해하며 깊은 관계를 유지했습니다. 맷이 열여덟 살 되던 해 할아버지가 돌아가시면서 맷은 할머니가 혼자 사는 것을 원치 않아 할머니 집으로 이사해 그녀를 돌봤습니다. 할머니 집 근처 대학을 다니던 맷은 이천십이 년 학교에서 랜디를 만나 절친이 되었습니다. 어느 날 이 둘은 학교 근처 펍에 갔다가 여자아이 한 명이 맷에게 말을 걸어왔고 맷은 그녀에게 관심을 보였습니다. 그녀는 리다 사이드로 파키스탄계 미국인이었습니다. 그때 맷의 나이는 스물다섯 살이었고 리다는 스물한 살이었습니다. 이 둘은 금방 사랑에 빠져 사귀게 되는데 얼마 가지 않아 리다는 맷이 살고 있는 할머니 집으로 이사 들어와 함께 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얼마 후 이 둘은 서류에 사인해 정식 부부가 됐다고 가족들에게 알려왔습니다. 어머니와 친구들은 깜짝 놀랐는데 맷은 신중한 성격이라 가족들에게도 알리지 않고 서류에 사인했다는 것에 의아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맷의 여동생들은 리다와 페이스북 친구였는데 결혼 얼마 후 그녀는 할망구까지 돌본다는 것에 사인하지 않았어 라는 문구를 포스트했다고 엄마에게 알려왔습니다. 가족들은 큰 충격을 받았는데 그들이 할머니를 모시고 사는 것이 아니라 할머니 집에 무료로 살고 있는 상태였기 때문입니다. 많은 금액을 아낄 수 있는 상황인데 왜 이런 글을 올렸는지 이해할 수 없었고 리다의 성품에 대해 걱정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할머니는 가족들에게 연락해 날마다 리다와 싸우는 것에 지쳤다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리다는 맷이 없을 때마다 할머니에게 요양원으로 꺼지라고 소리를 질러 너무 힘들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절친 랜디 역시 맷과 연락을 할 수 없었는데 아마도 리다가 랜디와 연락하지 말라고 한 것 같았습니다. 가족과 친구들의 걱정은 더욱 깊어졌습니다. 가족은 맷에게 연락해 리다의 인성에 대해 말했지만 맷은 자신이 알아서 하겠다며 전화를 끊어버렸습니다. 가족은 할머니를 통해 맷의 안부를 듣고 있던 상태였는데 이천십칠 년 할머니는 살고 있는 집을 맷에게 남기고 돌아가셨습니다. 할머니의 사망은 맷에게 큰 충격이었고 할머니에 대한 애틋한 마음을 리다에게 전했지만 리다는 들은 척도 하지 않았습니다. 이때부터 맷은 리다의 성품을 제대로 보기 시작하면서 다툼이 시작되었고 그는 헤어짐을 결심한 듯 혼자 이혼 서류를 접수시켰습니다. 결국 오 년 만인 이천십팔 년 유월 이 둘은 이혼하게 되었습니다. 맷은 오랜만에 절친인 랜디와 다시 연락해 할머니와의 이별을 슬퍼했고 랜디는 진심으로 위로해 주었습니다. 맷은 이제 예전과 같이 평온한 삶으로 돌아왔습니다.
맷과 리다가 헤어진 지 한 달이 조금 넘어갈 무렵 리다가 맷의 친구와 약혼했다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랜디는 이혼한 지 얼마 되지도 않아 그것도 맷의 친구와 약혼했다는 게 이상하게 느껴질 정도라고 했습니다. 리다는 맷과 헤어지고 난 뒤 총에 집착하면서 그녀의 페이스북에는 사격하는 영상이나 모터사이클을 타는 영상이 많이 올라왔습니다. 아마도 새로운 취미생활을 하는 것 같아 보였는데 어느 날 모터사이클에 앉아 운전을 하거나 죽거나를 좋아하는 여자 라는 문구를 올려 지인들은 무슨 말인지 몰라 의아하게 생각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삼월 삼십일 그녀는 새 약혼자와 함께 파티에 참석했는데 파티에 참석한 지인들에 따르면 이 커플은 계속 말다툼을 하며 파티 내내 서로를 비난하기 시작했고 화가 난 약혼자는 모터사이클을 타고 그 집을 떠났다고 합니다. 말다툼 도중 자리를 뜨는 약혼자에게 화가 난 리다는 자신의 차로 그를 추격하기 시작했고 결국 약혼자는 커브길에 미끄러지면서 그 자리에서 사망하게 됩니다. 경찰은 사고사로 종결지었고 리다는 다시 혼자가 되었습니다. 약혼자가 죽자 그녀는 맷에게 연락해 자신의 슬픔을 위로받기 원했습니다. 맷의 친구이기도 했던 약혼자였기 때문에 맷 역시 슬픔에 빠졌고 이 둘은 서로를 위로하며 다시 점점 가까워지기 시작했습니다. 리다는 약혼자와 함께 살았는데 그의 죽음으로 갈 곳이 없다고 맷에게 매달렸고 맷은 집을 구할 때까지만 할머니에게 물려받은 집, 즉 자신의 집에 살 수 있도록 해주었습니다. 맷의 가족은 이 사실을 알고 매우 걱정했는데 맷이 리다가 여러 개의 총을 가지고 이사왔다고 했기 때문입니다. 맷의 친아버지가 주말 동안 아들 집에 머물며 아들과 시간을 보낼 예정이었습니다. 이 둘은 마켓에서 바베큐 거리를 사와 뒷마당에서 바베큐를 하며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아버지에 따르면 둘은 싸웠는지 서로의 사이에 냉랭한 기운이 감돌았고 맷의 방문이 부서져 있는 것을 보고 무슨 일이냐고 물었습니다. 맷은 리다가 술에 취해 방문을 부수고 칼로 문을 찍어댔다고 했습니다. 그는 아버지에게 집안에서도 서로 얼굴 맞대기가 싫어 문자로 대화할 정도라고 했습니다. 아버지는 너무 놀라 빨리 내보내라고 충고했습니다. 리다가 이사 들어오고 난 한 달 뒤 랜디가 맷의 집에 놀러갔습니다. 그때 리다가 들어오더니 맷과 말다툼을 벌이기 시작했고 그녀는 방에 들어가 마체테를 가지고 나와 맷을 위협했습니다.
랜디는 그 장면을 보고 큰 충격을 받았고 친구에게 빨리 그녀를 내보내라고 조언했습니다. 맷은 여러 번 나가달라고 문자를 보냈지만 그녀가 날짜를 계속 미루고 있어 너무나 스트레스라고 랜디에게 얘기했습니다. 게다가 리다는 남자친구가 벌써 생겼는데도 맷의 집에서 버티며 떠나질 않았다고 합니다. 다시 한 달이 지났지만 그녀는 떠날 생각을 안 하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밤 맷은 랜디에게 문자를 보냈는데 리다가 술에 취해 총으로 자신을 겨누며 이 집에서 나가라고 위협했다고 했습니다. 맷은 내일 법원에 가서 리다를 법적으로 집에서 쫓아낼 수 있도록 서류를 접수할 거라고 했습니다. 아마도 리다가 맷의 집을 빼앗을 생각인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며칠 뒤 맷은 할머니가 늘 배웅해주던 현관문 앞 계단에서 사망하게 됩니다. 경찰은 리다를 경찰서로 데려와 다시 진술을 받았습니다. 리다에 따르면 일구일일 권총이 주방 쪽에서 잘못 발사되어 맷이 사망했다고 진술했습니다. 경찰은 집 안으로 들어가 주방 쪽을 살폈는데 핏자국이 있긴 했지만 충분해 보이지 않았고 현관 입구 계단에 많은 양의 혈흔이 있어 리다의 진술과 일치되지 않았습니다. 조금 더 집안을 둘러보자 맷의 방에는 엑스박스 게임이 중단되어 있는 것으로 보아 맷은 게임을 하고 있었던 것 같았습니다. 주방에는 여러 개의 총이 있었고 식탁 위에 일구일일 소총이 놓여 있었습니다. 리다의 진술처럼 총기 오발 사건인지 조사하기 위해 총을 포렌식 팀으로 보냈습니다. 리다의 진술과 집안 상황이 맞지 않아 저녁에 진정된 리다를 데리고 다시 집으로 간 경찰은 사건 당시를 재현하게 했습니다. 경찰은 구일일 신고 당시와 진술이 틀린 리다에게 다시 정확하게 진술해 줄 것을 요청했습니다. 그녀는 집안에 있던 총을 모두 닦아서 위쪽에 있는 캐비넷 안에 두기로 결정하고 맷과 함께 총을 위쪽으로 올리는 도중 총알이 발사됐다고 했습니다. 리다의 진술은 계속 바뀌고 있었습니다. 처음에는 집안에 있는 모든 총을 맷 침대 밑에 두려고 했다고 진술했지만 나중에는 선반 위에 두려고 했다고 했으며 주방에서 총기가 발사됐다고 했지만 경찰은 맷의 침대에서 총탄이 발견됐다고 알려주자 그녀는 맷이 뭐 하나 보려고 총을 들고 방문을 열었을 때 총이 발사됐다고 이야기를 바꾸었습니다. 리다에 따르면 총이 장전됐는지 전혀 모르고 맷이 총들을 정리해 한쪽으로 두자고 해서 정신없이 정리 중이었다고 했습니다. 맷이 방에서 나오지 않아 뭐하고 있나 보려고 다가갔다가 총알이 발사되어 침대에 앉아있던 맷이 맞았다고 했습니다. 왜 직접 신고하지 않았냐고 물었을 때는 휴대폰이 충전이 안 되어 있는 상태라고 했지만 그녀의 핸드폰을 조사한 결과 사건이 일어나고 바로 페이스북 메시지를 남자친구에게 보내 상황을 설명한 사실을 알아냈습니다.
경찰은 리다가 맷을 살해한 것으로 봤지만 증거가 없어 다음날 풀어줄 수밖에 없었습니다. 경찰은 리다의 행동을 요의주시했는데 다음날 리다는 남자친구와 낚시하는 사진을 페이스북에 올려 가족과 친구들은 분노했습니다. 친구 랜디가 자신과 나눈 대화 내용을 경찰에게 제공했습니다. 랜디에게 폭행당했다는 문자 내용과 함께 보내온 사진은 가정폭력으로 리다를 체포하기에 충분했습니다. 포렌식팀에서 총기 오발 사건이 아니라는 결론이 나왔습니다. 천구백십일 모델 총은 여러 가지 안전장치 기능을 풀어야만 사용이 가능했습니다. 우선 장전한 후 안전장치를 풀고 그립 안전핀을 작동시킨 후에 방아쇠를 당겨야 하기 때문에 실수로 발사되기 어렵다고 했습니다. 결국 리다는 사건 당일을 진술했습니다. 그녀에 따르면 사건 당일 술을 마시며 이것저것 맷에게 이야기를 하고 있었는데 아무런 반응 없이 게임만 하는 맷이 자신을 무시한다는 생각이 들어 그대로 총을 발사했다고 했습니다. 맷은 총을 맞고 집을 빠져나가기 위해 노력했지만 결국 할머니가 늘 배웅해 주시던 계단에 쓰러졌고 리다는 맷이 숨을 쉬지 않는 것을 확인하고 이웃집으로 가 맷이 총을 가지고 놀다가 잘못 발사되어 스스로 쏜 것처럼 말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월 리다의 첫 재판이 시작됐고 랜디는 친구를 위해 증인으로 출석해 보고 들은 내용을 모두에게 알렸습니다. 경찰은 그녀가 일 급 살인죄가 적용되길 바랬지만 리다는 이 급 살인죄가 적용되어 사십 년형을, 총기 사용 혐의로 십 년형을, 총 오십 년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이는 웨스트버지니아에서 같은 범죄로 받을 수 있는 최대 징역형이었습니다.